안녕하세요, 노루입니다. 오늘은 이틀 산행으로 해서 깊은 곳에 들어갔다 오려고 합니다. 이곳에 들어가면 민박을 할 수 있는 데가 있고요. 그곳에는 전화가 통하지 않지만요. 그곳에다가 하루 민박을 하고요. 그리고 이 골짜기를 깊이 들어갔다가 나왔다 하면서 하루에 한 골짜기씩 이렇게 이틀을 지금 다녀보려고 왔습니다. 바람은 첫날 조금 불어도요. 그래도 산행하긴 괜찮습니다. 자, 좀 이따 뵙겠습니다. 벌써 버드 강아지들도 이렇게 봄이 오는 물 알고 있어요? 녀석들이 벌써 알고, 이쁘다. 오랜만에 보니까 이쁘죠? 오늘 이 큰 골을 따라서요, 계곡을 따라서 산행을 할 겁니다. 여기서부터 한참을 올라가야 되고, 얼마를 올라가야 될지 모르겠어요. 과연 길이 어떤 식으로 나 있고 어떤지 모르겠고, 근데 눈은 많아가지고 다니기는 좀 힘드네요. 너무 많이 빠져서. 그래도 한번 쭉 타고 올라갔다 그러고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. 아야, 이거 보이시나요 혹시? 요 작은 소나무요. 어쩜 이렇게 이쁘게 잘 자라는지 바위에 딱 달라붙어 가지고요. 이쁘네요. 야, 이 아까웠다. 이 아까운 이게 마가목입니다. 마가목이 오래된 게요, 뿌리채에서 이렇게 넘어갔습니다. 아깝다, 그쵸?
아휴, 얼음색 보세요. 아, 이쁘다. 그쵸? 어쩜 이렇게 얼음의 색이 이쁠까요? 저쪽에 지금 개상버섯들이 쭉 자라고 있어요. 이야, 와, 두꺼운 거 보세요. <laughs> 지금 보시면요, 개상버섯이 크질 않아요. 근데 이거 보실래요? 나무에 올라가서요, 나무 받치고 올라가서 이거 톱으로 썬 거 보세요. 여기도 톱을 이렇게 썰어가고 여기도 이렇게 파간 거. 그러니까 보시면 이렇게 굵지가 않아요. 요런 걸 갖다가요, 톱으로 이렇게 해가지고요. 야, 지금 이런 사람들이요, 약초를 갖다가 오래 한 사람들이 아니고 버섯을 오래 한 사람이 아니라 이제 산을 다니고 하는 사람들이 이러고 다닙니다. 이 사람들 정말 배움이 없고 모자란 사람들이죠. 그러니까 배움이 모자란 것뿐만 아니라 정신적으로도 참 모자란 사람들이에요. 저 위에 개해 상황버섯이 자라는 것들을요, 따간 흔적이 있네요. 아마 가을쯤에 와서 따간 것 같은데요. 야, 이거 보세요. 벌나무가 얼마나 색이 이쁜지요. 이야, 말도 못하네, 색이요. 너무 예뻐요. <laughs> 지금 이 계곡 위쪽에서 올라와서 보니까요, 저기 보인 자작나무에 저기 차가버섯 하나 덩어리가 큰 게 보이네요. 저기까지 가려면 여기서 내려서 가야 되는데요. 한번 올라가서 볼게요. 큰 게 보여요, 지금. 지금 밑으로 내려왔습니다. 밑으로 내려와서 보니까 여기서는 차가버섯이 안 보이네요. 위에서는 보였는데요. 저기 근데 있어요. 분명 저 위에 있고요. 여기 또 눈속을 기어 올라가야 되는데, 아이고 힘드네요.
아, 역시 차가버섯이 큰 게 이렇게 푹 튀어나와 있네. 한번 올라가 볼게요. 이 깊은 곳에 들어와서 이렇게 나무를 잘랐어요. 차가버섯을 짜겠다고 자른 거고요. 여기도 분명한 거는 이곳에서 비박을 하고 했을 겁니다. 그러지 않고 이 넓은 곳에 이렇게 들어와서 다닐 수가 없거든요. 물이 돌아서 이렇게 돌아서 여기로 돌아서 흘러가는 것입니다. 아, 나무 큰 거 보세요. 엄청나네요.
이 깊은 골에도 그래도 밑에 물이 흐르고 하는 거 보니까 <laughs> 자, 봄은 왔어요. 이곳에 눈이 이번에 많이 왔었네요. 오! 아, 많이 깊은데요? 야, 깊다. 눈이 엄청나게 깊어요.